오늘부터 이제 겨울 준비, 마당도 하나씩 정리. 무시도 뽑고 무시가루가 안 컸어. 그도 여기 치는 째가 더 컸네. 제일 큰 왕무. 물김치 먼저 담고 화분 다 치고. 추워야 들어가 살아. 나오지 말고. 고추 산대. 고추. 고추 사시지요. 고추. 늙은 놈 젊은 놈 고추 사요. 그것이 나쁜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니고 예쁜 고추도 사는데 희나리다 해가지고 안 좋은 거. 오늘 이거 무시 뽑은 거. 일단 물김치 두 통을 담아서 오늘 씻어서 간하고 상추하고 봄에 먹을 청경채 심고 두 개 급한 거 심고 그 봄가시라고 그것을 또 심어야지. 알타리는 알이 좀 덜 찼네. 오늘 물김치 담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죽겠네. 험시렁 또 맘먹으면 엄마는 놔두고 애들 놔두고 나가버렸군. 아휴 깡총이야. 우리 치돌이 어쩌냐. 장미는 지 새꾸들이 오면은 아는 척하면은 으르렁 그렇게 저렇게 뚝 빼. 지 새끼도 뚝 빼. 살찬이 잘 때려 가서 나가. 나랑 같이 김장하게 무 씻어주고 무 따듬어줘. 그리고 좀 더 크라고 이쪽에 치는 좀 놔두고 햇빛에 치는. 여기서 들어오네. 인자 돌아다닌다. 이제 들어와. 막내 오면 다 쫓아나와. 카네이션 힘들게 피니라고 욕본다. 두 개 모주고 하나 피어서 지고 또 맺고. 지는 꽃들이고. 장미 안냐? 왜 새꾸들을 두드러? 어? 새꾸 몇 개 놓고 갔으면 밥값을 주란 게? 으르렁거리기는 가스나. 살려준 은혜를 몰라. 저 똥강아지 같은 놈이.
가사 가다 좀 일주일만 더 참아볼까. 더 커라. 엄마가 또 맨날 뚜까 맞고 가시나고는 인정머리 없기는. 자식 네 마리를 나한테 맡겨놓고 이삐는 5개 맡겨놓고 가셔불고 둔이는 선이 맡겨놓고 가셔불고 오다 안 하네. 이삐는 올 수가 없지만 부지런히 하나씩 하나씩 무 씻어서 간치고 또 이제 여기 뽑았으니까 여기 배추 뽑고 못하고 대파 또 이쪽으로 데리고 와야지. 더 춥기 전에 하나씩 하나씩 해야지. 이쁘 자식 달린 놈, 너 안 끄신 줄 알았다니까. 완전히 너한테 속았잖아. <laughs> 이것도 굴러온 돌, 꼬리 짧은 애도 굴러온 돌, 또 다른 치즈 세 마리, 세 마리가. 오늘은 물김치 담기 좋은 날인. 무가 세상에 놈들하고 같이 심었는데 어떻게 크도 안 하냐고. 이렇게 뭐하냐고. 너희들은 물도 밥도 같이 먹었을 것인데 이거 무시여. ip사귀만 풍성하고. 아이고, 국화꽃은 언제나 봐도 이쁘여. 저기 구절초는 더 이쁘고. 하나씩 하나씩 또 겨울 준비를 해보자. 따따더니 우리 양양이들 햇빛 찾아 또 왔네. 우리가 동양집이어서 빛이 잘 안 와. 살짝 왔다 살짝 가버려. 우리 아파트도 동양집인데 시골 우리 보성집만 남양집이고. 하나 두고 내 소리가 들린 게 다 나와갖고 몸단장이 바쁘구만. 장미는 어른거리느라고. 장미 자식들 여기 둘이 있고 저 달린 저 꼬리 잘린 놈 저 굴러온 돌. 깡총이 것 좀 먹지 말라고. 너는 너 미움받으면 쫓겨난다. 받아줬으면은 너 감사 은혜를 갚아. 누가 그랬죠? 미안해 꼬딩 거뽀 이삐의 자식 아들인지 딸인지를 모르겠어. 크림이는 아들.
평화로운 자리고 행복한 곳인데 이 모습 이대로 영원했으면 좋은데 올겨울 어떻게 사냐. 추워서 나름 최선을 다해도 이런 거 판넬 하나에 2만원이 넘구만. 어저께 가서 물어보니까 2만원 그래도 5장 10만원인데 배달비가 33,000원이랴. 아주 그냥 벽돌도 사다 놓고 시멘트도 사다 놓고, 벽돌은 썩는 게 아닌데 시멘트는 굳어버리니까 째까씩 째까씩 사다 쓰면 되는데 벽돌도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한 200장 사면 좋겠는데 얼망절망 뭐 짓는 걸 좋아하니까. 어렸을 때 우리 아버지가 맨날 집을 치우고 가꾸고 쓸고 닦고 삐뚤어진 집 반드시 고치시고 부지런하신 분, 성실하신 분, 온유하신 분, 사랑이 많으신 분, 무서울 때는 호랑이처럼 무서우신 분. 그래도 동네에서 술, 담배 안 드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인데 그 옛날 시골에서는 술 먹고 노름하고 맨날 이상한 짓 한 우리 아버지는 참 그 시간에도 집안에다가 우리들 준다고 토마토 키워서 씨 받아가지고 싹 틔워서 1년감이다고 키워주시고, 감나무가 집안에 한 10그루가 넘으면 그거 지인들 다 따서 나눠드리고 애가집으로 큰 집으로 이웃으로 봄이면은 감나무에다가 그 다 키운 거기다가 집 깔고 감, 홍시 슬라시해서 봄이면 겨울이면 간식으로 먹고 무 끈에다가 우리 엄마는 긁어주시고 하지 저거 고구마도 살짝 얼려서 긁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참 너도감나무 항아리에다가 꽉꽉 채워놔가지고 겨울 간식으로 주시고 너도밤 삶아가지고 처마 밑에 달아놨다가 군것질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 꽃감은 말할 것도 없고 얼음나무 맨날 산에서 얼음 따다 주시고, 얼음이 아니고 얼음나무, 얼음 열매. 봄이면 칡넝쿨 찔레 깎아다가 큰 거 하죠. 아버지와의 추억이 참 많아. 맨날 자전거에 태워서 데리고 다니시고, 7남매 중에 유별나게 내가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 그 사랑을 돌려드리기도 전에 일찍 또 돌아가셔서 아프셔가지고, 다른 아빠들은 70, 80, 90이 그 사신데 70 못 드시고 돌아가셨으니. 에이, 오늘 갑자기 아버지 생각이 나지? 항상 생각이 나지만 오늘은 더 그러네. 엄마보다 부엌에 먼저 나가셔서 불 딱 떼서 물 데펴 놓으시고, 엄마 손 다친다고 나무 다 잘게 끊어주시고, 우리 식구들 옷 딱 옷 오리 해주면 식구대로 옷이 올라가지고 마당에다 모닥불 장작불 피워놓고 우리 그거 불 쬐면서 가라앉히고, 산에 나무 다니면은 아빠 따라서 나무 갖고 오고, 참 그때는 그게 싫었는데 물고기도 안 드시면서 물고기 잡아다가 할아버지 할머니 갖다 드리고 이웃 나눠드리고, 가재 징거미 잡아서 아버지 그 제대할 때 갖고 나왔던 한국 군인들 도시락 그거 논 옆에서 모닥불 피워놓고 구워 먹고, 붕어 잡고 다슬기 잡고. 현장범입니다. 우리 깡총이. 애들이 싼데고 앉은 자리는 누런이 잔디가 죽어가. 이거 금잔디인데 3년 만에 이렇게 번졌어. 내년에 다 손질해야 돼. 저 풀나무 뿌리까지 싹 뽑아가지고 새로 심어야지. 그래, 그렇게 네 새꾸 챙기라고. 아이고, 밥들 먹고 아주 따뜻하니 몸단장들 하느라고. 혼자 구시렁거리시오. 나는 예쁘다 하고 있을라요.
애기한테 잘해야 내가 캔 준다니까. 줘도 잘 쭈쭈 안 먹이니까 안 준다. 협박할 거야. 사다 놓고 지금. 쟤도 굴러온 돌인데 저것도 현장범이구만. 황금알을 낳을라요? 영역 표시를 하요. 응? 부끄럽지도 않소? 얘들한테 맨날 뚝 까맞고 다치고. 낯선 애기다고 얘를 엄청 애들이 싫어하는데 다른 애들은 으르렁 안 하는데 이상하게 채플린 자식들만 오면 싫어해. 초상권 있어? 고발해. <laughs> 미안합니다. 너희들하고 놀면 또 시간 가는지 모른다니까. 깨으름 부른다니까. 무시 따듬어 줄 양 손들어. 무 따듬어 줄 양 손 내려. 크림이. 다 해줄 양 하나도 없구나. 알았어. 몸단장 하지 말고 엄마한테 가. 쭈쭈 좀 줘. 둘이 거기서 몰래 줘. 다른 애들 못 오게 내가 지키고 있을게. 지금 앞뒤로 14마리가 있구만. 이삐 자식 다섯, 단풍이, 고등어, 크리미, 시도, 치즈 5마리, 둔이 자식, 치즈, 삼색이, 젖소, 장미, 시커먼스, 젖소, 치즈, 굴러온 애기 치즈 둘, 선이, 둔인가 선인가 나도 헷갈려. 그리고 저거 고등어 하나 굴러온 애기 선이.
아이고 세상에 몸단장 아니라. 여기는 안 와도 되는데 너도 얻어먹고 싶어? 너도 굴러온 돌이냐? 어메 이쁜 거. 그렇게 하는 거야. 그게 엄마야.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아가들 다 감싸고. 우리 집 장남 전화 오네. 한평 처갓집 왔는갑다.